자, 아이고, 우리의 일꾼. 아이고, 오늘 이렇게 점잖게 명절날 전에 그 쉬고 있어요.
예, 형님 오셨어요.
어, 아이고, 어서 일어나게, 걱정이.
아이고, 네. 독감 걸려가지고요.
아, 그래, 그래.
손발이 힘이 하나도 없네요.
아이고, 그랬어?
예.
어서 일어나 봐봐. 아이고, 귤주 좀 먹고 일어나 봐봐.
아이고, 이게 저 머리가 너무 무거워서 못 들겠네요.
그렇지. 그래도 목에 힘을 빼고 좌우로 우측으로 두 번, 좌측으로 두 번. 그렇지. 허리를 돌리고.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해서 쫙 일어나서. 아이고, 힘들게 일해서 그러는 거지 뭐다.
모르겠어요. 명절인데 몸이 안 좋아가지고요.
그렇지. 건강이 최고인데. 아이고.
뭐 하는 거야?
무릎도 아프고요.
그렇지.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요.
그렇지.
명절이 명절이 아니네요.
그랬어. 역시, 오. 그게, 이 몸이 재산이요.
예, 요즘은 나이가 있으니까 옛날하고 틀려요.
그렇지. 나이가 지금 30이 넘었는데 아프지. 일어나.
아, 30이 아니라 60이요.
어. 60이야?
예.
언제?
아, 모르겠어요, 나도.
그래. 나 숫자 개념이
먹다 보니까 60이 다 됐어요.
잘 없어갖고, 어, 그래. 아, 저기 그, 어이구. 아, 아이, 그랬어. 아이고.
너무 재밌게
아, 나는 말이요. 60, 30 이런 게 다 비슷한 것 같아.
그래요?
어,
그럼 잘 모르겠네.
차이가 많이 나는 거요?
<laughs> 아, 난 잘 모르겠.
아, 한 세대 차이 날 것 같은데? 30하고 60이면은 1세대 나는 것 같아.
그래요?
어, 30년이라는 세월이잖아.
내 꿈 끼는 거 아닌가?
아, 그러니까 꿈속에서 100년의 꿈을 꾼다는 얘기가 있어.
어, 예,
100년의 꿈이 뭐냐면은 하룻밤에 일생에 그게 파노라마처럼 펼쳐진다는 거야. 불교에서 그게 이제 그 깜짝 놀란 거야.
네,
자기가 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깜짝 놀라가 지금 이게 꿈인가 생신가 하는 거야.
예, 그렇죠.
그게 평생을 자기가 그 사람이 태어나가지고 그걸 겪은 거야.
예,
하룻밤에.
하룻밤에.
어, 그래갖고 꿈인가 생신가 한 거야.
그러니까 그 인생이 짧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런 말도 있어요. 저기 그 천상의 그 1년은 속세 100년이다. 그러니까 하루지, 하루.
그렇죠.
천상의 하루가 속세 100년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천상 가서 이틀만 있다 오면은 확 200년 지난 거야. 깜짝 놀라는 거야.
그 사람이 다 바뀐 거지.
바뀌지. 그러니까 그런다 그러대. 그거 나 진짜 안지 모르겠는데.
원숭이가 사람이 될 수도 있지.
아, 당연하지. 그러니까는 예전에 그 손오공이 막 구름 타고 댕기고 그러잖아. 아, 근데 국정이 오늘 보니까 이발했는가 봐.
푸틴 같기도 하고,
그럼 내가 원래,
푸틴이, 푸틴 같기도 하고, 아니면 저기 그, 푸도로 같기도 하고, 아니 축구 선수 같기도 하고, 비슷하네, 뭐가.
예. 아, 이거요. <laughs> 이쁘네요.
아, 근데 광이 나네. 아, 이마가 잘생겼네.
예.
이렇게 약간만 숙여봐봐.
아, 머리는 괜찮게 생겼어요.
오, 아니, 이야, 동글동글해가지고 똘똘하게 생겼어, 머리가. 광이 나는데, 뭐.
나는 원래 머리가 없어야 보기 좋은 사람이에요.
어, 영리해 보여. 똑똑해 보이는데?
그래요? 아이, 감사합니다.
오, 이야.
형님 귤 드세요.
아, 그래요, 그래. 까서 줘야지.
아, 까서? 아, 이거는 까서 속에 거 드시고요.
어.
껍질기는
껍질은 이거 말려가지고, 말려서 이거 저기, 귤차 끓여 먹으면 끝내줘, 끝내줘.
예. 아, 우리 또 자식이 있어요. 이거 껍데기로 먹어야 돼요, 이거.
아, 벌레, 벌레.
예, 그럼요.
저거 굼벵이 같은 거지? 그때.
그렇지. 그냥 여기서 밝아서 이렇게 던지면 돼요.
오, 끝내주는구만. 어디 봐봐. 굼벵이, 야. 오. 아, 그래서 저 통을 갖고 왔구나.
형님 잠깐 기다려봐요.
아까 나는 뭔가 그랬어. 아, 이런 또 농사꾼이야. 역시, 역시 농사꾼. 그 저기 문산에 또 그 저기 아파트가 두 채나 있지? 그치? 중국에도 두 채 있고, 야, 여긴 뭐 집이 뭐 여러 군데 있고.
여보세요. 여기 곰뱅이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거 너무 또 자세히 찍으면 좀 그렇고, 그게 굼벵이가, 또, 그, 초상권이라고 있어요.
아, 이리 와봐요. 이리 와봐요. 곰뱅이가.
어디? 어,
알아요.
아, 이렇게 키우는구나. 이게 식용으로도 한다 그러는 것 같아?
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먹다가 안으로 안 먹어요.
아, 아, 그 저번에 한번 갖고 왔었지?
맛이 없어서. 예.
아, 그래갖고 뭐, 그래, 이거 다듬어가지고, 에?
예.
그래갖고 막 후라이팬에다 한번 튀겨줬었나?
예.
아, 그 기억이 나네. 맞아.
이게 맛있다고요.
역시. 그러니까 저 통도, 아니, 근데 요새 저 총이고 뭐고 다 버리대. 사람들이 무조건 버려.
그런데 이거 싸다니까 4만 원 줘야 되겠더라고요.
아, 이거 왜 이거 샀어?
아니요, 주워 왔어요.
아, 사지는 마. 무조건 이거 버리는 거 많네.
아이, 정릉 가서 주워 온 거예요.
어,
아, 쌀라 가니까 4만 원 내라더라고요.
응.
이거는 싸려면은 요건 달아놓고서 5만 원 줘야 돼요.
아, 그건 옛날 얘기가 지금 살 필요 없어.
이거는 평생 쓰면 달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만에 내가, 나는 이런 거 다 필요 없잖아. 그러니까 내가 난 안 갖고 오지만은, 나 다음에
음.
내가 몇 개 모아갖고 줄까?
주세요.
그래. 몇 개나 버리고 많은데 정릉에도 거기 지금도 널렸어, 널렸어.
아니, 많기는 많은데 가니까 빠꾸난 게 많더라고.
아, 그런 거 말고 좋은 게 많네.
예, 좋은 게.
어, 어, 어. 야, 그러니까 요 농사 짓고 또 문산에 가서 뭐 거기 텃밭 막 농사 짓고 그러잖아.
예.
아, 역시 국정이는 타고난 농사꾼이야. 그러니까 이제 어, 어.
아니, 문산에도 큰 나라 있잖아요. 한 6개는 갔어요. 이것보다 큰 거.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렇게 집안에서 이제 이런 것도 이렇게 하고 또 콩나물도 키우더만 아까 보니까.
콩나물 다 길러가지고 씻어서 냉장고에다 해놨어요.
아, 그렇지.
오늘 엄청 잘 돼갖고.
그게 이제 콩나물이 그 농약 안 치고 하는 걸 뭐라 그러지?
뭐, 무기농이지.
무기농? 무기농.
아, 그렇지. 약 안 치고 물로만 괜찮은 게 맛이가 틀려요.
약 안 치고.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역시 농사꾼이야.
맛이가. 요번에 잘 자랐어요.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이제 현장 같은 데 가서 또 일도 하고, 일도 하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구만. 그리고 이제 그런 걸 이제 유튜버를 배워가지고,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순서대로 이렇게 딱딱 올리면은, 아, 저 사람이 저렇게 이제 저런 벌레도 키우고, 또 이렇게 농작물도 하고, 또 일도 하고, 저렇게 소일거리도 하고 하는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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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이제 우리 도시 사람들의 그 열망이걸라.
예.
어, 귤도 좀 먹고. 아유, 나 하나 먹으면 돼.
아니야, 드세요, 드세요.
그럴까? 이렇게 또 귤도 또 까주고, 어.
귤은 많이 드셔도 소화가 잘 돼요.
당연하지. 아니, 저번에 귤 한 박스 먹고 뭐 다리가 어떻게 나섰다며.
아유, 한 박스에서 6박스 먹었지.
아, 귤 이렇게 먹으면 그 벌레가 이걸 먹어?
먹어요.
오, 야, 간단하네?
그리고 연날에 다 버리는데 이름 쓰레기가 여거는 우리 집에 작은 돈을 절약하지만은 크게 말하면은
어. 이야, 국가적으로.
국가적으로 이 돈을 절약할 수 있어요. 이 재활용이 되니까.
나 전부 그 가정집에 이런 거 키우라고 내가 장려해야 되겠어.
그리고 이 우리 지구를 말하면은 지구가 아주 쓰레기를 절약하잖아요.
어.
이 엄청 환경이 깨끗해질 거 아니에요.
저번에 그러더라고. 우리가 이제 소고기 같은 거 막 먹고 돼지고기 같은 거 먹고 그러는데 이 곤충 있잖아. 곤충이 뭐 이제 앞으로 미래에 식량 자원이 된다 그러네.
아, 지금
어어어.
베트남이나 중국이 운남성 가면은 벌레를 먹어요.
음. 그러니까 그게 영양도 훨씬 좋다.
아, 이 벌레를 먹다가 한우 먹자면 맛이 없어 못 먹는다니까.
아, 그러니까. 근데 이제 요게 내가 생각하기에는 곤충이다 벌레란 개념이 없이 요거를 가공을 잘 해가지고 모르게끔 싹 하는 방법도 있다 그러더라고.
예. 요거 있잖아요.
어,
저기, 애미 될 때, 그때 그 굼벵이 그 마감에 샛노랗게 됐을 때 그거는 분말이 새하얗게 된다고요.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미래의 식량이야. 우리가 이제 고단백 그런데 고단백 이거 완전 영양분이잖아.
아, 그럼요.
소고기보다도 이게 훨씬 이 소를 키우면은 지구에 그 영향이 있대.
아, 이거는 영양분이 소고기 30배래요.
어, 어. 30배?
예, 30배.
30배?
예, 소고기 30배 영양가가 있대요.
이야, 어, 그건 어디서 들었어?
그건 다 과학적으로 연구한 거예요.
그랬어? 아는 것도 많아. 그러니까 이런 거 키우지. 야. 그러니까 저번에 이거 좋은 거라고 나한테 막 그러더만.
예,
역시, 어, 영양분이, 어.
영양분이 소고기 30배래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지구를 생각하고 환경을 생각하고, 아, 맞아.
그렇죠.
그런 거 생각할 때가 됐어. 그리고 지금은 고기 아니래도 고기 맛을 또 내는 게 있더만. 그 기술이 좋아서 이제.
그런 것도 있겠죠.
어,
근데 이것보다 못하겠지.
그러니까. 하여간 재주꾼이야. 그러니까 이제 봄 되면은 또 농사도 또 질 거 아니야. 저번에 배추 농사도 지어가지고 갖고 왔는데.
그럼요. 이거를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요거를 굼벵이가
어, 어,
요거를 저기 밤, 그 저기 껍데기랑 이런 거 모여가지고 굼벵이가 똥을 싸면은 똥을 그것도 텃밭에다 내면은 유기농 채소가 자라는 거예요.
어. 거름이 되고, 아, 거름이 되니까.
그리고 그거가 사람 먹으면 해가 안 나고 엄청 사람들 좋을 거예요.
어, 그렇지, 그렇지. 맞아. 자연 친환경적으로.
친환경이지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국정이가 이제 농업일지처럼 이게 저기 책을 하나 딱 들고서 그날 그날 그때 그때 이제 했을 때 그걸 적으면서 이렇게 농사를 해서 몇 월 며칠 해갖고 뭘 했다 하는 걸 이렇게 싹 하면은 낙엽을 했다 하면서 순서대로.
예, 예. 제가 몇 년 전에 그 텃밭에다가 살강냉이 심었는데 이 굼벵이 분말을 그 줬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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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찰강냉이가 그렇게 기가 차게 맛있더라고요.
아, 그래?
예, 그리고 예, 까지밭에다 줬는데 까지가 아 이렇게 그냥 엄청 크더라고.
찰강냉이가 어, 가지도 마시고. 아, 어, 아, 어, 어,
말구람처럼 커가지고. 근데 나는 까지가 크면 맛이 없지.
어, 어.
근데 아 채소를 하니까 그렇게 맛이 맛있더라고.
아, 달고, 에?
예, 너무나고 이렇게 크더라고요.
아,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크는데
저번에 그때도 막 그 낙엽도 막 모으더만.
낙엽도 그거 먹이려고 그리고 이게 내 생각에는 지금은 쿰뱅이가 작지만은 수량이 적지만은 앞으로는 많이 할 거예요.
아, 그것도 다 이제 거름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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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앞으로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우산에다가 나무 이파리를 많이, 그렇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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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험으로 하면서.
해마다 많이 많이 저쪽에 해놓으면 그게가 썩으면은 그냥 주면 돼요.
그렇지. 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하나, 그 다음엔 둘, 그 다음엔 넷, 그 다음엔 여덟, 이런 식으로 커나가는 거야.
그렇죠. 처음에는 불지가 아주 성냥까치만한 불지가 그거를 좀 더 크게, 좀 더 크게 하면은 마감에 그 엄청 수량이 많아진다 그 말이지.
금방 맞아, 맞아. 어, 어. 그렇지. 어. 어, 그래요. 일단은 하여간, 야, 훌륭하네. 그러면 영상은 지금 12분 돌파가 됐는데, 13분에서 이렇게 딱 얘기를 나누고, 나중에 또 한번 찍자고. 야, 하여간 국정이 농사, 진짜 농사꾼이야.
그랬습니다.
현장 가서 일도 잘하고. 자, 그러면 13분에, 아, 그래야, 그래. 여기까지만 딱.